간다. 귀 가려워서, 그치? 가자. 간다. 가려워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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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우, 귀 가려워. 가자. 아이고, 귀 가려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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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 가려웠어. 가자. 어어어. 깜짝이야. 그치? 밥자리에 가 있어. 와 있네. 아, 여기 와 있네. 차 밑에 있었어? 가자. 밥만 먹으러 오는지 밥은 굶는데. 가자. 코즘이 차 밑에 있었어, 오늘은? 응? 차 밑에 있었어? 응? 비가 와가지고, 그치? 축축하다. 그래서 수수 <laughs> 어디 있었어? 숨어 있었어? 응? 어디 숨어 있었어? 너 안 보여가지고. 응? 어제 길고양이랑 둘이 싸웠잖아, 너. 아, 고래고래 싸움 소리 나니까 인행이가 막 쫓아가는 거 내가 쫓아가니까 안 따라오더라. 응?
가자. <laughs> 강이야. 쫓았나 보다, 너. 강이 많이 먹어? 물 좀 주고 가야 되겠다. <laughs> 이내야, 차 밑에 있었어? 너 이제 오늘 안 왔나 했지? 어제 너 왜 싸웠어? 길고양이. 수수랑 왜 싸웠어? 쇽 나왔어요? 그치. 어제 너 수수랑 왜 싸웠어? 봐라. 인행이한테는 꼼짝 못하면서. 수수랑 싸우고 어제. 수수가 순진하니까. 어, 착한 애한테는 덤벼들고. 응? 근데 멀쩡하네. 가자. 수수한테는 꼼짝, 아, 인행이한테는 꼼짝 못하면서 왜 수수한테 덤벼들어? 응? 어제 치열하게 싸운다고. 야, 소문났더라. 이제 내가 안 뛰쳐갔으면 둘이 또 상처 났을 것 같아. 가자. 어제 수수랑 싸웠어, 쟤. 길고양이 저기서. 응? 너도 소리 들었지, 인행아. 너 뛰쳐가다가 내가 뛰쳐가니까 너, 응? 멈췄잖아. 내가 오니까 그냥 불행하게 도망가더래요. 그치? 가자. 가자, 인행이. 왜, 왜 싸웠어? 수수가 만만하니? 응? 밥 줄게. 여기랑 놀아. 여기서 놀아, 인행이. 길고양이랑 놀아. 이렇게.
응, 물 먹어? 거기서? 너 왜 인행이 따라다녀? 응? 수수랑 싸우고 그냥. 수수랑 싸우지 마. 만만한 게 수수니? 응? 인행이한테는 꼼짝 못하면서. 인행이 물 먹을 때까지 기다려줘야지. 목말랐나? 인행이 간다. 안녕. 내일 보자. 간다. 응, 가자. 가자. 빨리 와. 또 약 좀 또 약은 안 먹잖아. 아이고. 갈게. 내일 보자.